2002년 9월 30일 오전 9시 30분경 성주 양수장 근처 낙동강변에서 낚시를 하던 김씨는 이상한 형체를 발견합니다. 시신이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여성의 시신을 확인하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이구나. 약 2달 전 구미에서 실종된 대학생 장윤정 양의 시신이 떠올랐구나 라고 생각했던 경찰이죠. 납치된 이후 목이 졸려 살해되고 물속에 버려진 것으로 추정되는 변사체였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경찰은 머리카락과 지문을 채취해 국과수에 감식 요청을 했는데 국과수의 답변은 좀 특이했습니다. 지문 등록이 안 돼 있는데요? 어? 20살 대학생이면 지문 등록이 돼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돼 있지? 혹시 머리카락 DNA가 이 사람과 같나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아니요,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라는 답변입니다. 그 변사체는 발견 8일 전인 9월 22일 실종된 중2, 당시 나이 14세 김아림 양의 시신이었습니다. 그렇게 18년이 지난 지금까지 하나의 장기 실종 사건, 장윤정 양, 그리고 하나의 장기 미제살인 사건, 바로 김아림 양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미제 사건을 분석해보는 토요사건 팩트의 김원입니다. 2002년 월드컵이 성공적으로 끝난 직후인 8월과 9월, 경상북도 구미시에선 연쇄 실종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런데요, 보통의 실종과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의 실종 사건, 하나의 살인 사건으로 과연 이 두 사건의 범인이 똑같은 동일범의 소행일지, 그리고 목적이 무엇인지, 누군가의 기억이 그리고 제보가 절실히 필요한 사건인 만큼 여러분의 많은 도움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실종인데요. 이 실종도 보통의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실종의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시는 바로 이 지역의 아파트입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구포동. 이곳에는 당시 안동대를 다니고 있던 2학년생, 되게 평범한 대학생 장윤정 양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방학을 맞이해서 부모님의 고생을 좀 덜어드리고자 방학 동안 마트에서 일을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2002년 8월 8일 평일이었습니다. 이날은 따로 아르바이트가 있던 게 아니었는데 오후 2시 8분경 집을 나서는 전화를 합니다. 아르바이트를 가기 전에 남자친구와 전화통화를 했던 거죠. 난 점심 먹고 있다 그러면 뭐 일하러 가야겠다. 남자친구와 점심을 어디서 먹자라고 약속을 하고 버스 시간표를 확인한 다음에 출발할게 라고 얘기한 뒤 이 버스 정류장에 간다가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남자친구는 전화를 기다리고 왜 안 오지? 이런 생각을 했지만 그 현장에 나타나지도 않아 집에 전화를 해봤는데 가족들은 집에 안 왔는데? 라는 얘기를 했던 거죠. 무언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해서 가족은 오후 10시였습니다. 황상파출소에 이제 실종신고에 대해 전화를 했는데 경찰은 실종신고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밤에 아유 대학생이니까 늦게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보세요. 가출신고처럼 가출처럼 봤던 것이죠. 그런데 다음 날까지 돌아오지 않아서 결국 오전 9시에 실종신고를 접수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당시에 실종신고 접수를 해준 건 사실인데요. 실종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아, 접수할게요. 이게 끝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단순 가출일 수도 없었다라는 게 뭐였냐면 학교에서도 성적이 4.5를 유지할 만큼 매우 높았고 가정 불화도 없었고 남자친구와도 별다른 문제가 없는 사람인데 왜 갑자기, 그리고 남자친구를 만나기로 했고 아르바이트를 가려고 했고 여기까지 다 되어 있었습니다. 해서 먼저 경찰은 주변인 상대로 수사를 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것도 좀 시간이 지나서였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중요한 증언을 확보합니다. 실종되기 얼마 전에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나오다가 장윤정 양에게 두 명의 남자가 접근을 했다는 것. 돈을 벌 수 있는 아르바이트를 소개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경찰은 이 남자가 누군지를 판단을 못합니다. 왜냐면 수사를 너무 늦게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꼭 이 사람들이 범인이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실종 일주일이 지난 8월 15일 저녁 7시 30분 윤정양의 아버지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는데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전화였습니다. 혹시 그래서 가출인가? 아인가? 라고 생각해봤지만 김천시 삼락동에 있는 한 대학교 근처에서 전화가 누군가가 한 것으로 확인되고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물론 잘못 걸려온 전화일 확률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녀는 사라졌고 18년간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실종된 사람들이 가고자 했던 건 남부 쪽에 있는 시내였습니다. 근데 이쪽 방향으로 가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들의 핸드폰 위치에 대한 마지막은 전부 북쪽 반대 방향에서 마지막 확인이 됩니다. 가지를 않았다는 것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도 이렇게 논과 산이 많은 장소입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 일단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집에 있었다. 그리고 버스를 타려고 하는 데까지는 문제가 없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탑승한 건 확인이 안 됩니다. 그럼 그녀는 뭘 탔을까요? CCTV도 없었고 목격자도 없습니다. 다만 그녀가 이동한 동선을 따라보면 버스를 타지 않았다. 그 다음은 택시, 그거 아니면 누군가의 차입니다. 자, 일단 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한창 실종으로 알려질 때쯤 두 번째 실종이 발생됩니다. 연쇄 실종이었지요. 2002년 9월 22일 오전 10시 20분 구미시 옥계동입니다. 옥계동은 바로 이 위입니다. 옥계동에서 친구들과 이미지 사진을 좀 찍고 오겠다 라고 얘기하며 당시 나이 14세 김아림 양이 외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발견이 안 됐습니다. 발견이 된 건 8일이 지난 오전 9시 30분 30일이었지요. 마을에서 20km나 떨어진 장소, 함께 그 장소도 보시겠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경상북도 칠곡군 기산면 노성리에 있는 낙동강변에서 익사체로 발견된 겁니다. 국과수의 정밀 부검 결과에 따르면 목을 졸려 살해됐고, 그리고 옷이 강제로 벗겨져 있는 것 같고 성폭행의 흔적이 보인다라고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게 경찰 수사 내용이긴 한데 저희도 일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에 12시 45분, 즉 10시 20분에 나갈게 라고 하고 난 다음에 12시 45분에 발견된 게 구미 구포 황산기지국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곳에 왜 갔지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었죠. 그리고 밤 10시 15분경에는 구미 선산 생곡기지국에서 최종적으로 확인이 됩니다. 잊지 말아야 될 장소에 있다는 건데 분명히 버스나 택시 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탄 겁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당시에요. 아, 이거 단순 가출이다라고 둘 다 판단했습니다. 직접 수사를 제대로 안 했지요. 김아림 양의 시신이 발견되고 나서야 타살의 흔적이 있다라고 하서야 그때서야 전단지를 배포합니다. 수사본부를 꾸렸고 그리고 일단 김아림 양의 주변 범죄자 동일수법 조사를 다시 시작합니다. 실제로 장윤정 양도요, 실종 50일이 지난 9월 28일에서야 전단지가 배포됐습니다. 그 전엔 안 했지요. 경찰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시에 수사 인력이 부족해서 신고해서 변사체로 발견되거나 납치돼 있다라는 신고 전화가 들어오지 않으면 본격적으로 수사를 못한다라고만 해명했지요. 물론 우린 이해하기 힘든 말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뭐 그냥 실종 사건? 왜 그걸 두 개를 같은 범인이라고 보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실종은 언제 되죠? 실종은 어떤 상황에서 될까요? 분명 두 사람은 일단 키로 봤을 때, 겉으로 봤을 땐 모릅니다. 중요한 게요, 김아림 양이 실종됐을 때는 일요일이었습니다. 사복을 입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대학생이었던 장양이 실종될 땐 평일이었는데 어쨌든 사복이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 둘은 키의 차이가 그렇게 없습니다. 키 155cm 정도였거든요. 그럼 누군가가 봤을 때 타겟으로 노렸던 건 버스 정류장에 있던 사람이었죠. 자, 여러분, 그러면 이런 두 사람이 실종됐다, 여성이 실종됐다의 환경적인 부분을 얘기해보면 사람이 많이 없는 장소요. 그리고 밤이요. 뭐 사실 이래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그럴 가능성이 있겠구나. 근데 이 두 사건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시간을 말씀드렸거든요. 장량이 실종된 시간이 언제였죠? 기억나십니까? 장량은 오후 2시입니다. 2시 8분경 사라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요, 김양 같은 경우에는 오전 10시 20분에, 그것도 일요일날 바깥으로 나오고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라진 장소가 연관성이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길입니다. 즉, 버스 정류장으로 보더라도요, 같은 길로 이동해야 되는 장소입니다. 불과 600에서 700m밖에 안 떨어져 있는 정류장이지요. 엄청 가깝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 이 둘이 타려고 했던 버스가 같은 버스였다는 것도 특이했지요. 그리고 이들 둘 다요, 자신들이 가려고 했던 반대 방향 쪽에서 최종적으로 휴대폰 신호가 끊어졌습니다. 자, 공통적인 사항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왠지 한 달 사이에 발생된 일이지만 연쇄다, 그리고 범인이 같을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뒤늦은 수사였습니다. 경찰은 일단 동종범죄 전과자들부터 계속적으로 수색을 했지만 나온 게 아무것도 없었지요. CCTV도 없고 목격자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목격이 훨씬 중요한 사건이 됐지요. 하지만 우리에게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이 사건의 범죄의 가능성을 한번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건 범행의 목적이 뭘까요? 만약에 범행의 목적이 돈이다, 금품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돈을 뺏는 것으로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근데 돈을 뺏었다라는 흔적을 볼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같은 범인이라면 성범죄의 목적이 훨씬 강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아니야, 납치해서 돈을 요구하는 걸 수도 있지. 그러면 집에 전화가 와야 됩니다. 집에 전화가 온 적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대부분 돈을 원해서 납치를 할 경우는요, 어린아이들을 노립니다. 이렇게 다 큰 성인을 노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분명 목적은 한 가지로 확정됩니다. 타겟형으로 노렸고, 그리고 뭔가 기다리면서 한 게 아니라 무차별적으로 자신들의 차, 자신들의 이동수단에 탑승시킬 수 있는 범인이 그 안에서 사람을 태웠고 원하는 방향에 간 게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갔을 가능성, 목적은 성범죄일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역이 당시에 그렇게 부촌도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이 사건 두 사건이 범인이 같다라고 본다면 어떤 범인일까요? 장량에 살아있는 걸까요? 장량에 살아있는 거라면 그 흔적이 나와야 되지만 지금까지 생존 신호는 아예 없습니다. 자, 그러면요. 일단 시신이 없는 문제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동일 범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같은 지역에서 같은, 그리고 동선도 비슷하니까 동종 동일 범이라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런 경우라면 범인은 연쇄살인마입니다. 근데 여러분, 연쇄살인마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제어를 잘 못합니다. 그리고요, 분명 냉각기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자신이 그런 범행에 대해서 꾸준하게 저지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 사건 이후에 전후에 대한 걸 찾아봤거든요. 없습니다. 이 사건으로 끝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 이런 연쇄범죄가 만약에 저질러졌다라는 가정에서 갑자기 범죄 패턴이 끊어질 때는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하나, 비슷한 범행을 저지르다가 체포되었다. 그래서 다른 걸로 형량을 살고 있다. 둘, 죽었다. 즉, 이 장소 어딘가에서 사망했다는 얘기인 거죠. 셋, 이동했답니다. 즉, 이동형 범죄자. 연쇄살인마인데 2002년 8월 9월 당시에는 이곳 구미시, 구포 이쪽에 와야 될 일이 있었던 사람. 예를 들자면 이춘재입니다. 이춘재가 화성에서 사건을 저지르다가 저희도 그때 당시 방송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었지요. 나중에 청주 쪽으로 이동한 게 확인된다. 그곳에서도 실제로 살인이 비슷한 게 있었다. 그곳에서도 연쇄 사건이 있었지요. 그런 식으로 놓고 보면 유사하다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요. 하필 왜 정류장을 노렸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낮에 위험하거든요. 자, 강제로 납치를 했다고 가정해 볼까요? 소리를 지를 겁니다. 난리가 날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볼 겁니다. 근데 여긴 그런 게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버스 정류장에 있는 사람을 자신의 차, 자신의 이동수단에 탑승시킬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당연히 예측하는 건 호의동승이죠. 그게 아니면 이 사람들은 이동할 방법이 없었던 상황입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저희 이거 지나친 억측이자 추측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심 가는 게 있습니다. 2004년에 경기 서남부의 연쇄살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호의동승을 토대로 했습니다. 대부분 버스 정류장에 있는 사람을 가서 창문을 내리고 어디 가시나요? 하며 제가 태워다 드릴게요 라고 얘기하고 상대방이 안심하게 하기 위해 차 안에다가 강아지와 찍은 사진을 놓고 강아지 좋아하세요? 아, 맞다. 태우면 안 되겠다. 강아지 알레르기 있으면 제 차 타면 안 돼요. 아유, 안 되겠다. 라고 하며 안심하게 만든 사람. 그 사람의 범죄 패턴은 산으로 끌고 가거나 사람이 없는 인적이 드문 논 같은 데로 끌고 가서 결국엔 성범죄를 저지르고 목을 졸라 살해합니다. 그리고 항상 자신이 범행을 저지르는 장소에서 휴대폰 배터리를 분리시켰죠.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 사람에 대해서도 경찰은 너 이거 초범 아니다. 말이 되냐. 서남부에서 연쇄살인 사건이 나왔는데 이게 가능하지 않다. 증거자료가 있지 않으면 절대로 자백하지 않는 범죄 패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강원도였죠. 아, 내가 사실 거기서 처음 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냥 아침에 출근하고 있는 초등학교 교사를 차에 태워서 살해했다. 목을 졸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했다.
다들 의심합니다. 그게 정말 처음일까? 화성 여대생 살인사건도 왠지 강호순일 가능성이 높다. 강호순은 이동을 하는 트럭 일을 자주 해왔으니 말이죠. 혹시 이 사건에 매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의심점이 있었습니다. 해서 저희가 강호순이 실제로 저지른 사건, 그 분포도와 너무 연쇄적으로 저질렀으니 말이죠. 그 이전에 있었던 각 지역들의 장기 실종 혹은 살인사건과 관련된 것, 미제 사건 중에 비슷한 패턴으로 살해됐던 것들의 포인트를 찍어봅니다. 저희가 유튜브에 업데이트가 될 때 한 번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있는 패턴을 분석해보면 냉각기와 살인, 그리고 이동 동선에 대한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누굴까요? 혹시 여러분 떠오르는 분 있으십니까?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저는 한 명이 있었습니다. 물론 추측입니다. 자, 분명한 건 이 사건을 저희는 가정을 연쇄, 즉 범인이 똑같은 사람일 때의 가능성을 깔아놨습니다. 그런데 만약 범인이 같은 사람이 아니라면 하나의 실종, 그리고 하나의 살인, 우연히 발생한 두 가지 사건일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범인을 잡지 못한 사건이 된 겁니다. 여러분의 기억이 필요합니다. 당시의 사진입니다. 안동대학교 2학년생이셨던 장윤정 양입니다. 키 155, 50kg의 보통 체형이었습니다. 얼굴은 둥근형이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사진을 보면 앞니가 약간 벌어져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 옆에는 약 1cm 정도의 흉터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장소에서 나는 사람을 본 적 있다. 여러분의 기억으로 꼭 이 사건이 해결되길 바랍니다. 저는 토요사건 팩트의 김원이었습니다. 함께 뒷이야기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는요, 저희가 뒷이야기에서 조금 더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왜 연쇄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냐면 너무 매치되는 게 사실 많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만약에 시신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무조건 연쇄다라고 얘기하기 되게 애매하긴 해요. 그냥 다만 패턴이 비슷하니까 혹시 그런 거 아니냐. 비슷한 라인 지역에 동일한 하나의 라인, 바로 옆에 접경이었고 라인이 하나인 같은 버스를 타는, 그리고 버스를 타러 가다가 실종된 두 사람. 그리고 자꾸 버스 정류장이 자꾸 껴요. 저희가 예전에 송혜희 양 사건하고 전옥분님 사건을 얘기를 했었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그 예전에 진행했던 사건인데 그 사건에서도 뭔가 진짜 이상했던 건 그것도 버스 정류장이에요.
근데 강호순이 그동안 저질렀던 모든 범죄가 다 버스 정류장이 시작이에요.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토대로 해서 움직여서 여기에 너무 키워드들이 붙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상하다라는 생각이에요. 물론 무조건 똑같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근데 버스 정류장에서 사람을 호의동승시킨다라는 건 좀 특별한 케이스예요. 쉽지 않아요. 그거 되게 위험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뭐 그렇게 타는 게, 사람을 타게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항상 사람을 잘 타게 했다고 해요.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은. 만약에 이 사건이 꼭 제보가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2002년입니다. 월드컵이에요, 여러분. 2002년 월드컵 때 나는 옥계동이나 구포동 근처에 살았는데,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나이가 10대 중반에서 20대였는데 여성이셨고, 나는 그때 당시에 호의동승을 제안받은 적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기억이 중요해요. 분명히 시도를 여러 번 했었을 거란 얘기거든요. 한두 번 절대 아니에요. 시도를 여러 번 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그것도 버스 정류장이어야 돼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거나 혼자 걷고 있을 때 누군가가 와서 호의동승을 요구했다. 번화가 절대 아닐 겁니다. 굉장히 후미진 곳, 사람이 많이 없는 곳, 그런 공간에서 나는 당해본 적이 있다. 그리고 그 얼굴을 기억한다. 어떤 말투였다. 어떤 목소리였다. 나한테 어떤 방식으로 타자라고 했다. 이런 식을 얘기했다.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 중요한 포인트를 또 말씀드릴게요. 와서, 자, 여름이잖아요. 창문을 열어놓고요. 이런 얘기를 했다. 밖에 더워요. 덥죠? 어디까지 가는데? 이거 저희 일부러 꼭 일부러 드리는 거 이거 뭐 힌트예요. 이런 말을 비슷한 걸 들었다. 덥죠? 차 오려면 좀 걸릴 텐데 어디까지 가요? 내가 태워다 줄게요. 괜찮으면. 아, 내가 혹시 좀 약간 나쁜 사람으로 보이나? 나 나쁜 사람인가? 아, 그렇게 보이나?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뭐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괜찮아요? 탈 수 있겠어요? 한번 태워다 줄게요. 타요. 아니면 뒷좌석에 앉아요. 괜찮아. 내가 나쁜 짓 할 것 같으면 그냥 뒤에 앉아서 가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한 포인트가 누군가가 가장 많이 한 말이거든요. 자, 나는 2002년 월드컵입니다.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때 10대 중반부터 20대였다면 2002년 월드컵을 기억을 하실 거라서, 월드컵 당시에 끝나고 나서 얼마 안 됐어요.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월드컵 때문에, 월드컵 6월 30일인가 끝났으니까, 6월 달에 끝났으니까 그 얘기들이 한창 되고 막 그런 TV 프로그램도 나오고 사람들이 되게 들떠있을 그 시기에 그 여름이에요. 그 여름에 나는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다 라는 내용이 있거나, 만약에 기억이 나시면 꼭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누구든, 네, 난 여기서 그런 유사한 걸 봤다. 혹은 나는 누군가가 호의동승 시키려는 걸 본 적이 있다. 도 괜찮습니다. 같이 있었는데 라는 거.
그리고 뭐 이것도 웃긴 얘기긴 한데 대부분 이런 버스 정류장 호의동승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패턴들이 대부분 다 비슷해요. 거기에 목격자가 없는 상황이어야 되고 버스가 잘 안 오는 지역이고, 또 하나는 예를 들자면 라인이 시내로 가는 길이 하나인 곳. 그러니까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 호의동승 범죄자들이 많이 하는 게 그거래요. 길이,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느 지역을 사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의 지역이 번화가일 수 있는데 이 서울 같은 데 말고요. 지역으로 가보면 예를 들면 오산, 뭐 평택, 뭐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이 수원 인계동 이런 데 몰린다. 수원역 몰린다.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 하나의 큰 도시가 있으면 그 주변 도시에서 이렇게 몰려가는 곳이 하나씩 있잖아요. 이렇게 어딘가로 가는 곳. 그래서 이 내용에서 나는 이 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번화가로 가는 길 자체가 라인이 어떻게 보면 그쪽으로 가는 게 사람들이 평일이든 뭐든 버스를 기다리고 그쪽 방향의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는 건 번화가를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내겠죠. 쉽게 얘기하면 시내처럼 사람들이 많은 장소를 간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라서 그쪽이라면 분명히 노리고 했다라는 가능성이 큰 거니까 시도를 여러 번 했을 거고 저 안 타요라고 해서 몇 번 쪼르다가 갔던 그 기억도 있을 거예요. 물론 우리가 얘기하는 그 범죄자가 아닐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일 수도 있죠. 당연히 유사 범죄자일 수는 있는데 너무나도 힌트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기억이 꼭 필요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사실 이런 게 있어요. 저도 이제 외국 사건들에서도 요즘에 지금 저희가 오컬트에서 진행해야 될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범죄자들, 그러니까 연쇄 범죄에 대한 문제는 시작점과 끝점이라는 그 포인트의 문제 때문에 이게 딱 여기까지만 하고 끝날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이거 딱 두 가지만, 이게 만약에 같은 동일범이라면 이 두 사건만 딱 저지르고 끝! 그럴 이유가 없는데 자신에 대한 어떠한 힌트도 못 찾았어요. 없어요, 힌트가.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 그러니까 뭐 흔적이 발견된 게 없으니까 특정할 수가 없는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좀 이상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꼭 누군가의 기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런 얘기를 드린 거고요. 여러분의 기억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한테 제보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혹시 기억이 나시면. 그리고 의미 있는 제보가 있다라고 하면 저희 말고 경찰에 이렇게 연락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